<gasps> 이거 뭐야? 자기장 왜 이래? 어?
<laughs>
빼는 거야, 쟤?
뺐어요. 네. 일로 뺐어요. 뒷집으로 간 것 같은데.
안 보여.
집 안에.
확인.
왼쪽. 초소 쪽.
친구가 어디 내렸지? 그걸 모르겠네.
초소 안에 있어요, 지금.
그냥 들어간 것 같아. 근데 뒤로 뺐는지 올라간 건지 그 판단하기가 정확하지가 않아서 무시하고 내려가 볼게. 근데 여기서 왔다면은 여기 파밍을 하고 왔을 텐데 아이템이 다 있어, 그대로. 그래서 아닌 것 같아. 갈 길이 좀 있어서 잠그는 건 안 될 것 같고. 문 다 닫혀있다. 수영할까? 못 자지?
바른 수.
응. 중앙으로 그냥 빠른 수영하는 게.
먼저 갑니다.
그래, 가는 거 같이 가자. 같은 데로.
네. 여기 사람.
거기?
네.
존내 위험하잖아.
이쪽 안 보고 있어요.
너무 위험한데? 어, 자기장 이상해.
어떻게 할까요, 이거?
이거 안 보이게 다 숨자. 나 잠수해서 못 건너겠다. 다시 바꿔 하자.
보고 있어요, 이쪽? 아,
반대로.
들어갈게, 들어갈게.
응.
뒤에서 쏜 거죠.
뒤, 뒤.
갑시다, 좀.
얘네가 보면 안 되는데. 그냥 그러려니 해야 되는데.
네, 앞에서.
아니야, 아니야.
여기 N15 방향으로 올라가거든요, 쟤는. 25.
방금 있다는 애들?
네. 언덕이. 바로 위에.
거리 안 돼. 정확한 위치 모르지?
네, 앞으로 이동 중이었던 것 같아요. 뒤에서 나올 수도 있고. 외벽으로 그냥 여기 들어갈까요, 북쪽.
아니다, 들어가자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들어가서 외곽으로 돌아서 그냥 나가자.
외곽은 안 털렸어.
오케이.
싸우나? 저희 쏘던 애들 아니에요? 뒤에서?
아, 맞아. 여기 이제 건너야 되는데 반대편에 있을 확률도 좀 있지.
아직?
나가서 살짝 와리가리. 안 쏘네. 없나봐. 안 쏘네. 쟤네 존내 싸울 때 우리 빨리 가자. 와, 잘 나왔다 우리 저기서. 그대로 갔으면 죽었어.
어떻게 살았지?
어. <gasps> 이거 뭐야? 자기장 왜 이래?
1번 핑이요?
쓰렉이네, 쓰렉.
제가 가볼래요?
<laughs> 맞아. <laughs> 죽을걸?
괜찮을 것 같은데 보급도 먹고.
적어도 여기는 막고 가자. 한 번의 기회는 있어. 들어갈 기회는. 얘네 막아도. 쟤네들이 다 멀어, 애들이.
아무도 안 볼 때 미리 몰래 가서.
만약에 저기가 아닌 경우가 조금 위험해. 난 그게 좀 무서워. 나와야 되면 이제 못 올라오거든, 이게.
그럼 그땐 조용히 나와야죠. 저기 누가 있다고 생각을 해.
그러면 여러 방면에서 들어가니까 또 괜찮을 수도 있어. 그리고 밖을 쏘기가 쉽지가 않거든, 저기가.
어.
여기로 뛰어온다. 하나, 둘. 여기 어디냐면 여기 있어, 지금.
아, 네.
뛰어오는 중.
좀 머네요. 붙어야겠다.
아래로 파이는 구간까지는 내려왔었어. 1번 핑.
네.
내려오는 건 봤는데 올라오진 않네, 지금. 다음 게 중요하지. 우리 쪽 잡히면 좋은데 가운데 막 섬 뜨고 그지라냐면은 그냥 무난하게 여기 떠라. 중앙. 아니면 창고 뜨던지 들어가게. 여기 나오면 끝. 게임 끝. <laughs> 어?
가자고 했잖아요, 제가 그래서.
근데 이건 말이 안 돼. 어떻게 이렇게 또. 갈라 먼저 가. 내가 봐줄게 뒤에. 얘네 일로 오고 있거든? 조심해. 오고 있어 지금. 밖으로 쏠 수도 있어.
아, 오고 있다고요?
어. 멈췄어. 안 와. 구석에서 뭐 하고 있다.
나이스. 바로 건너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집 안에 사람 있어요. 이미 있는 애 있어요, 여기.
오케이. 위치 알아?
집 사이.
보여요?
안 보여.
여기.
확인, 확인, 보여. 오른쪽 집 둘 다 들어간다. 여기 둘 들어갔어.
네, 일단 이러고 있을게요.
응. 숨어있어. 넘어만 해줄게. 하나 왼쪽으로 나왔다. 두 대. 오른쪽 뒤에 사람 있다.
제 오른쪽 뒤요?
여기 찍어줄게. 여기 있어, 뒤에. 넘어오지는 않아. 응, 돌아올 수 있어.
거기 서는 거예요?
응, 났었어. 오른쪽 뒤에 너 본다. 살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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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본다.
어?
중앙에 나온다. 해변으로 나온다. 하나 잡아줘. 왼쪽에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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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나이스. 바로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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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네.
나이스. 얘 죽었어, 죽었어.
한 명.
2대1, 2대1. 반대편에. 끝자락에 있어. 내가 왼쪽으로 돌게.
제 앞으로 지나는 소리 안 나요?
응.
글로 도는 것 같은데.
그런 거 같아. 총소리가 여기서 났었어.
1번 핑이요?
응.
제가 던진 거예요?
응.
던지셨어요, 하나?
안 던졌어. 하나 왼쪽으로 도는 거 확인.
1번 제 거.
해변으로 하나 돈다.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일로 바로 붙어. 붙어. 일로 쭉쭉 와. 잡았어.
어? 뭐야?
못 잡을까봐 바로 요청한 게.
와. <laughs> 이게 이렇게
나이스. 와. <laughs> 아, 이거 뭔 짓거리야. 중앙선이 왜 나와. <laughs> 와, 진짜 소름이다. 아, 맞아. 얘 어디 도망갔나 봐보자.
아, 옆으로 뺀 이유가 거기 친구가 이미 내렸었어요.
응. 아,
갔었는데
그러네.
봤었는데.
막루 둘이다. 아, 대박이네. 우리 올 것 같으니까 계속 저기 있었구나.
그래서 저는 그냥 보다가 계속 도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.
음.
한 명 또 뒤로 도네, 그 와중에.
어, 그러네. 나도 지금 그 구간.
이제 한 3분으로 넘어가서
3분.
그대로 있는데. <laughs> 4분.
오케이, 4분.
그대로.
<laughs> 그대로.
5분. 그대로. 6분. 이제 좀 슬금슬금 기어 나옴. 그리고 그 뭐지? 저희 아까 가운데선 보급 있잖아요.
음, 음.
처음부터 떨어져 있는.
저거 없었으면 우리 죽었는데. 와, 이거 잣될 뻔했다, 이거.
이걸 저희가 어떻게 건넜죠?
개쩌는 거지. <laughs> 와, 얘네 이 앞에 바로 지나가는데. 이걸 몰랐어?
아, 그때 저희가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쟤네 보려고 딱 갖고 오다가 45번한테 들켜가지고.
숨어있어. 응.
그 와중에 저걸 못 봤다고?
못 봤어. 널 못 봤어.
아니, 이걸 못 봤지? 두 개 봤는데?
<laughs> 시야가 보는 각인데 너무 구석에서 못 봤나 봐. 얘네, 아, 막으려고 엎드려 있구나. 시야가 아예 먹통이었어. 근데 우리가 잘 돌았어. 아래쪽으로 안 보이게.
잘 들으니까
그냥 지나갔잖아, 옆으로.
아, 들어갈까요? 이러고.
맞아, 맞아. 잘 뺐어, 잘 뺐어. 이거 진짜 잘했다.
좀 땡겨야겠다. 7초.
10초, 11초.
비슷하게 맞을 것 같아요.
어, 어, 어. 오케이, 오케이. 티벳은 지금 간 보고 있어. 푸시한다. 우리 쪽으로 살짝, 살짝.
아, 제가 내려가는 타이밍에 푸시야. 아, 소리 들었구나. 물소리.
근데 너 안 보여. 얘 푸시하는데 너가 안 보여.
보여요.
조준 안 해.
아, 못 봤구나.
못 봤어, 못 봤어.
물소리.
물에 있는 그 반투명을 못 봤어.
보이긴 해. 잠깐 보였는데.
이제 내가 바로 앞에 있네. 아, 아직도 모르네.
아, 안 보여요.
녹였다.
아, 보지도 못했네, 이거.
예.
저는 이제 보급에 붙어서. 아, 33분 팀이었네?
잠깐만. 얘 두 번째 어떻게 죽나 좀 봐야겠다. 아, 얘가 너 조준했어.
18분이요?
71번이 널 조준했었어, 한 번.
잠깐만요. 18분 15초죠. 몇 초예요?
기다려봐. 18분 36초로 볼래?
16초에서 뒤에 있는 애요?
뒤에 있는 애. 71번. 조준해, 한 번.
아, 보였구나. 근데 그때 딱 잠수해버려가지고.
그치. <laughs> 그 존나 이상해.
뭐지? 저 있던 데 한번 봐보세요, 이제. 제 시야로.
너 거 볼게. 몰랐으면.
다 못 올라와가지고 안 쏜 거였어요.
이건 안 쏘는 게 나아.
그래서 여기서 존버.
이건 잘했어. 놓치면은 뭐 그대로 죽는 거라서. 사람 꽤 많아. 32번 상륙했어. <laughs> 32번 상륙했어. 너가 간다. 너로 간다.
성공한다. 성공한다.
와, 와.
안녕 친구.
나이스. 33번 죽었어.
18분도 죽었어요.
<laughs> 어. 아, 대박.
그 뭐지? 핑크색 팀이 너무 운이 없었다. 32번이 건너와서 한쪽만 같이 했었었는데 너무 욕심부렸어 얘네가.
한쪽만 막았어야 되는데. <laughs> 예상은 했는데 멀리 못 던져서.
아, 너 던진다.
수류탄 간다 저.
던진다. 아, 얘 집에다 깠다 얘가.
이제 그거 아예 집에다 갔구나.
아, 집에 있을 줄 알고. 그리고 슬금슬금 계속 우측으로 이동.
아, 보였구나 저기서.